안녕하세요. 부동산 공경매 재테크 전문 하나로 법률경매 백소장입니다. 경매 공매의 기본은 재테크. 재테크는 안전과 타이밍입니다. 이번에 안내해드릴 부동산은 충북 증평군 증평읍 송산리에 위치하는 지평더웰 아파트 25평입니다. 지평더웰 아파트 세대수는 372세대 총 5개 동이며 건물 사용 승인일은 2014년 12월 05일입니다. 매각 물건의 감정가는 1억 8,600이며 최저경매 가격과 입찰 일정은 동영상 및 블로그 내용을 참조하시면 됩니다. 하나로는 실전경매 명도 전문회사로서 위험요소 및 경매 전과정을 일괄 책임하에 진행해드립니다. 매각 물건의 권리분석상의 문제가 없고 담보 대출 조건 충족 시 낙찰가의 60에서 80%까지 저리융자를 이용할 수가 있어 최소자본으로 부동산 매입 및 재테크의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. 하나로 법률경매는 의뢰인의 최소 자본으로 안전하게 부동산 취득 및 명도까지 일괄 책임하에 진행해드립니다. 상담은 무료입니다. 유튜브를 구독하시는 분께서는 하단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매각 물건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본 동영상은 권리분석과 무관한 참고용으로 제공하며 정식 의뢰되지 않은 사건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못함을 알려드립니다. 유익한 정보 공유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